김인만입니다. 위클리 리포트, 한 주간의 부동산 시장 동향과 핫 이슈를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이번 주는요, 일월 사일, 일월 사 주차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 한번 보도록 하죠. 일월 이십이일자 조사 기준인데요. 하락세 중 혼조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자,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영 점 영일 퍼센트 포인트 살짝 내려갔고요. 수도권과 서울은 영 점 영일 살짝 하락폭이 축소가 됐습니다. 하락은 하락인데, 하락은 하락인데 하락폭은 수도권은 영 점 영일 축소가 됐고요. 지방은 영 점 영일 살짝 하락폭이 확대가 됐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 하락폭이 커졌다, 뭐 줄어들었다 의미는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냥 하락인데 그냥 뭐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승세, 전세입니다. 전세는 그냥 보합입니다. 상승인데 보합. 매매는 하락인데 뭐 거의 보합인데 뭐 왔다 갔다 하는 수준, 뭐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전세는 전국이 영 점 영이 퍼센트, 수도권은 영 점 영오, 서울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수준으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전세는 올라간다. 매매는 조금씩 내려간다. 그런 분위기입니다. 일 년간 흐름 한번 보면 이제 조금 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제 일 년 전과 비교해보면 파란색이 매매고요. 매매. 이게 매매 흐름입니다. 매매가 쭉 올라가서 전세도 비슷하죠. 전세도 더 많이 떨어졌다가 쭉 올라가는데 작년 유월 기준으로 이제 상승 전환이 됩니다. 매매 전세 비슷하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자, 전세는 뭐 이렇게 조금 축소는 되더라도 아직 플러스 상승으로 남아 있는데 마이너스 매매는 지금 마이너스 흐름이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매매는 마이너스를 벗어나지 못하고 하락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전세는 상승폭은 축소되나 상승세는 유지되고 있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한번 보죠. 전국 지역별로. 자, 보시면은요. 어, 왼쪽이, 어, 여기 왼쪽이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고요. 연한 하늘색이 지난주, 지, 진한 하늘색이 이번 주입니다. 상승 지역이 강원도, 충북밖에 없네요. 강원도가 영 점 영이, 이걸 상승으로 봐야 될까? 충북도 영 퍼센트니까 이건 뭐 상승이라고 하긴 그렇고 거의 전국이 마이너스고요. 보면 경기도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부산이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대구는 마이너스 일 점 영, 이런 지역들이 하락이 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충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까지 하는 세종이 좀 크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이런 지역들이 대표적인, 대표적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칠십육 개 지역을 조사하는데요. 아, 이게 참 제가 혼조세라고 했잖아요. 상승 지역도 상승도 두 개가 늘어났죠. 하락도 두 개가 늘어났네. 플러스 이. 상승도 두 개, 하락도 두 개가 늘어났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하락 지역이 백사십삼 개고요. 상승 지역이 스물여섯 개니까 하락 지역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하락세는 맞다. 매매 가격 하락세는 맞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하락폭이 축소되지 않는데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지역별, 서울 지역별 상황을 보면은요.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살짝 하락폭 축소됐고요. 불확실성으로 매수세 지속적 감소를 하고 있고요. 관망세 지속이 되고 있고요. 급매물 위주로 하락이 지속이 되면서 하락세입니다. 서초구는 강남, 서초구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하락인데 하락폭은 영 점 영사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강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역시 하락, 살짝 하락인데 뭐 상승은 아닙니다. 하락세 유지하고 있고, 송파가 지난주에 좀 많이 떨어졌는데요. 송파가 마이너스 영 점 일삼에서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하락폭이 조금은 축소됐습니다. 용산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노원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사 하락폭이 뭐 용산보다는 많이 떨어졌고 이제 뭐 서초구도 많이 떨어져서 이제 비슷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도권 지역은요, 인천, 뭐 경기, 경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이고요. 인천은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삼으로 하락폭이 축소가 됐고, 미추홀구, 계양구, 계양구입니다. 약구가 아니라 계양구. 연수구는 하락, 연수구는 송도 위주로 하락을 하고 있고요. 김포는, 야, 김포시가 상승 전환됐네. 이게 지하철 오 호선, 지하철 오 호선 연장이 인천시야. 인천시는 네 개 만들어 달라. 김포시는 두 개만 하라. 옥신각신 하다가 정부가 조정안이 인천시, 아니, 김포시 손을 들어주면서 김포가, 야, 이게 지하철 힘이 무섭네. 상승으로 전환됐고요. 나머지 고양시 덕양구는 보합, 그리고 동두천, 광주시, 일산 동구, 안양 같은 경우는 안양 동안구는 하락입니다. 자, 그리고 광역시 한번 볼까요? 광역시. 음. 대전은 지난주가 영 점 영이였는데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살짝 떨어졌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번 주도 하락이긴 한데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하락폭이 조금은 축소가 됐고요. 부산은 하락폭이 영 점 영일 더 늘어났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대구는 더 커졌네. 와우. 지난주가 마이너스 영 점 영육이었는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 울산은 뭐 비슷하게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그나마 광역시 중에서는 잘 버티고 있고요. 광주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전국이 뭐 힘을 못 쓰는, 어, 전국이 안 좋습니다. 전국이 안 좋은 상황이고, 수도권과 부산, 대구, 세종이 대표적인 지역들이 오히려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하드시는요. 야, 이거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죠. 한강변의 초고가 아파트, 초고가 아파트. 야, 이건 뭐 너무 비싸던데요. 포제스 한강이라고 그 한강 호텔 부지를 광장동, 광진구 광장동에 한강 호텔 부지를 만드는데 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일억 이천이 넘는다고 합니다. 평당 일억 이천이 넘는다. 전용 팔사가 사십삼억이다. 와, 사십삼억 정도면 반포동에 원베일리, 원베일리나 압구정 신현대 전용 팔사 살 수 있거든요. 저 같으면 원베일리나 압구정 살 것 같은데 이거 될까? 저는 안, 저는 이거 추천 안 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추천합니까? 백 평짜리가 백육십억이고 성수동이나 강남 용산도 아니고 확장성도 없고 주변에 빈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주변에 신흥 부촌, 초고가 아파트들이 막 생기면은 또 이게 부촌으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는데 글쎄요, 이게 참. 그런데 평균 경쟁률이 이 점 칠 대 일이 나왔다고 합니다. 특별공고 삼십사 가구 모집에 구십이 명이 신청했는데 구십이 명이 뭐 돈 많은 사람들이 뭐 할 수도 있겠으나 그래도 이게 물론 뭐 계약률을 봐야 됩니다. 청약을 한다고 해서 다 계약을 하는 건 아닌데 저는 계약률이 뭐 남을 것 같습니다. 다 완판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래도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한강을 보는 flex, 돈을 떠나서 그들만의 리그, 뭐 자금력이 되시는 분들이 그냥 한강 조망되는 그런 약간 트리마제 같은 걸 생각하고 있는데 트리마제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약하지 않나 싶은 생각은 듭니다. 뭐 각자 알아서 판단할 문제고요. 뭐 저는 큰 의미 두지 않습니다. 이거 가지고 뭐 부동산 시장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것도 아니고요. 뭐 모르죠. 청약 경쟁률이 뭐 직원들이 또 청약했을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큰 의미는 두고 싶지 않고 그냥 뭐 돈 있고 한강 조망, 남향 조망이 되는 아파트 살고 싶은 분이 뭐 청약했다. 뭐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요, GTX가 이제 핫 이슈죠. GTX 이 기까지 발표가 됐는데 기존에 A, B, C였는데 이번에 D, E, F 대통령 공약에 있는 내용들이 이제 나와서 뭐 임기 내에 예비타당성 뭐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어, 좀 복잡하죠. 촘촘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봐가지고 느낌이 안 오니까요. 하나씩 봐놓고 연장되는 것부터 보죠. A, B, C. 이제 A, B, C가 연장이 되는데 A 노선부터 볼까요? A는 어, 기본 노선은 화성 동탄에서 동탄에서 용인, 성남, 수서, 삼성. 삼성은 이천이십팔 년에 공사가 끝나고요. 동탄과 수서 구간은 올 삼월, 삼월에 개통 예정이고요. 파주 운정에서 킨텍스 대구, 연신내, 서울역까지 연장되는 요 구간은 올해 연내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동탄에서 평택 지제역까지 연장이 되겠다. GTX C부터 볼까요? C가 이천이십팔 년 예정이기 때문에 C부터 볼 텐데 C는 수원에서 올라가 가지고요. 물론 안산 상록수에서도 올라가고요. 수원에서 올라가서 의왕 찍고 이렇게 올라가서 마지막 양주 덕정에서 덕정까지가 기본 노선이고 동두천까지도 연결이 되고 평택 지나서, 야, 원래 평택까지 연장한다라고 했는데, 와, 그죠? 수원, 화성, 오산, 평택까지 가기로 했는데 아산, 천안까지 연결되겠다. 천안까지 가서 이제 GTX 타고 호두과자 먹는 시절이 한 십 년? 뭐 정부는 이천삼십오 년이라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십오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한 십오 년 후면 제 나이가 몇 살인가요? 아무튼 뭐 GTX 타고 호두과자 먹을 것 같고요. <laughs> GTX-B 노선은요, 인천에서 지나서 남양주 마석까지 연결이 되는데 가평 지나서 춘천까지. 와우! GTX 타고 가평 캠핑 가고 GTX 타고 춘천 닭갈비 먹는 시저, 시대가 십오 년 내에 오지 않을까 좀 기대는 됩니다. 아우, 이제 거의 뭐 춘천하고 아산까지도 수도권으로 이렇게 묶어버리는 이런 큰 힘이 작동되지 않을까 싶네요. GTX-D 이제 신설 노선이죠. 아, 이건 좀 해줘야 됩니다. 지금 지하철 오 호선 가지고도 뭐 불편하다 그러는데 인-, 김포 장기에서 검단, 부천 대장, 그렇죠? 그리고 인천공항에서 부천 운동장 해서 삼성에서 하남 교산과 원주, 강원도 원주까지 연결되는 노선이 GTX-D고요. GTX-E는요. GTX-E 한번 보겠습니다. GTX-E는요. 음, 이것도 빨리 되면 좋겠네요. 인천공항에서 대장신도시, 부천 대장신도시에서 연신내, 연신내가 추가됐습니다. 대통령 공약 사항에서는 없었는데 연신내, 연신내는 GTX-A 노선하고 더블 역세권이 되죠. 지금은 삼 호선에, 와, 삼 호선, 육 호선이었나요? 삼 호선, 육 호선인데 GTX-A, GTX-E까지. 우와, 대박입니다. 광운대, 왕숙신도시, 덕소까지 이렇게 연장된다. 이천삼십오 년이라는데 이천사십 년 정도 생각해야겠죠. GTX-F는 충격적입니다. 우리 수도권 외곽, 옛날 외곽순환도로, 지금은 순환고속도로처럼 이렇게 둥글게 말아버리겠다. <laughs> 왕숙, 덕소, 하남교산, 수원, 부천종합운동장, 대곡, 의정부까지 이렇게 둘러싸버리겠다. 이렇게 되면 이제 수도권 모든 지역들이 뭐 초고속 광역교통망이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편리한 시대가 오지 않을까. 우리 자녀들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편리한 교통이 문제되지 않는 또 시대에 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물론 총선을 앞두고 발표된 부분도 있겠죠. 있겠으나 또 우리 서민들 삶을 위해서는 지하철이 중요하니까 빨리 추진이 돼서 어, 다음 정권에서도 또 열심히 추진하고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